혹시 더 드실 거예요?
음...
아니, 백두가 더 시킬까요?
아, 저는 더 시킬 것 같습니다, 보스.
지금 약간 미소를 짓고 있거든요.
여유,
여유 있어, 여유 있어.
라면.
좋아, 좋아. 음, 너무 좋죠.
샤브라면 네 그릇 주시고요.
아, 네 그릇이요?
그거 나오면 그 돼지갈비찜 이거 사 인분 사 인분 또 한 번 더 주세요.
아니, 일단 라면 먼저.
아, 네네네. 네네.
그렇게 되면 보스 돼지갈비찜만 사십 인분입니다.
와. 와. 아미와 숙향도 오늘 빠른 편이에요. 왜냐면 자극을 받았어요.
완전.
사실 저는 좀 음식이 이제 다 떨어지지 않을까 좀 걱정이 돼요. 갈비가 부족할까 봐.
아. 아. 재고 소진이 될 수도 있겠네요.
네, 이렇게
장사 한참 잘 될 때가 아니니까.
네, 이렇게 많이 먹은 거 저 처음 봐서.
와, 여기 사십 인분을 주시네.
어?
처음이다, 처음. 이것도.
어우, 엄청 빨리 드셔서.
어?
아!
냄비채.
범죄.
냄비라면인가 보다.
와.
저 라면 국물이 지금 그 고기 육수라는 거죠?
네, 맞아요.
와, 라면 나온다, 라면 나온다. 와.
샤브샤브 라면 네 개 다 나왔습니다.
연기 펄펄 올라오네.
이게 두 개 들어간 건가?
네, 두 개 들어가.
네, 그런 것 같아요.
잠깐만, 이것만.
사장님 이거 고기 다 안 익히고 먹어도 되죠?
한번 그래 데치셔야 되세요. 한번 불 한번 켜셨다가 저희가 라면이 좀 설익은 상태로 나와가지고.
그래도 핏기는 봐야 되죠.
왜 소고기는 빨갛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생, 생, 생.
뜨거운 국물하고 인사만 시키면 되지.
아, 그래요. 와, 라면 봐봐, 미쳤다. 와. 비주얼 봐봐.
아.
맛있겠다.
아, 근데 아미는 진짜 그 고기까지 딱 올려가지고 먹을 줄 아네요. 맛있게 먹네요.
진짜 냠냠 야무지게 잘 먹어요.
와, 역시 아미!
멋있다.
야, 봤어요?
음.
와, 수양이 봐요. 어금니가 빠져있는 상태인데도.
맛있어.
야, 대단합니다. 아, 우리 태백, 태백이, 태백이. 어, 태백이. 아, 일 번.
예뻐요, 예뻐요. 먹는 게 예뻐요. 네.
태백하고 다르네요. 네.
야무져.
자, 백두장사 최성민 선수 면치기 들어갑니다.
어, 되게, 되게 잘 푸셨어요. 이렇게.
진짜 예쁘다.
스텝이 다르네.
오, 다르네.
것 같다.
오!
오! 지, 진공청소기 아니야?
무슨 소리 들었습니까 지금?
예. 후루룩해. 와!
약간 천둥 느낌도 있으면 천둥 치는 줄 알았어.
천둥, 천둥. 와!
뭐야? 뭘 본 거야, 내가?
야. 야, 대단합니다.
오, 흡입력 보소. 우와, 대박이다.
역시, 역시.
못 줘요. 못 줘요, 못 줘요.
역시 씨름부. 와.
음.
백두 들었어요. 백두 들었어요.
야,
백두 들었어요. 오! 오!
호흡이 진짜 좋아.
와. 폭포수 알죠?
<laughs> 네.
폭포수가 이렇게 떨어져야 되잖아. 근데 여기 이 거인이 폭포수를 해서 이렇게 빨아들이는 느낌이야.
막았다가 야.
뒤로 가면.
와, 예. 와.